저 사람 강제 귀가시켜. 강제 귀가시킨다니까? <laughs> 나가지마, 나가지마, 안 나가. 안 나갈 거예요, 감시자님. 자, 안녕하세요, 피큐큐입니다. 오늘은 큐피트들이랑 시참으로 한번 게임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근데 뭐야? 뭐 이렇게 많아? 방문 뭐야? 방문 부자야! 방문을 몇 개 보여주는 거야? 오케이, 가봅시다. 큐피트들 시참으로 사지기, 사지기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그냥 시참을 했는데 우연히 이렇게 사지기가 됐어요. 감시자가 일단은 방문 부자거든요? 잠깐만, 아니지? 오, 말이다! 무서워용! 내려놓고, 오! 일단은 들어가. 오케이, 들어가서 한 바퀴 빙글? 어, 이러면 맞아요. <laughs> 아, 안 맞을 줄 알았는데. 오케이, 안 맞았다. 내려놓고. 오, 어, 무서워요, 마리님! 지금 들어가지고요. 들어가. 아, 까비! 어, 뭐야? 판자를 지나가는데? 아, 마리님! 아니, 뮤직이 따라오는 건 실수하시는 거예요, 진짜로. 굉장히 큰 실수를 하고 계신 거라니까? 어, 플래시다. 오! 아, 플래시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플래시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아, 거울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laughs> 아, 귀여워요. 어허.
묘직이 네 명이니까 디그다랑 닥트리오인가요?
티티티티티티티. 디그다랑 닥트리오 씨. 뒤에 지금 있거든요? 지금이네! <laughs> 허이. 이 정도 세레모니. 여기 붙어. 와, 이거 뒤로 왔네. 아. 어, 이거 칠일은 이거 위치 바꿀라나? 잠깐만. 어디서 오는 거야?
지금 판자 뽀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여섯 시라서 그렇지 아홉 시였으면 게임 끝났겠다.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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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넘어가는 척? 안 넘어가죠? 진짜 넘어가는 척? 안 넘어가죠? 이번에 진짜 넘어가는데요? 아, 까비. Not bad. 겁나 오래 버텼어. 나쁘지 않았다, 나쁘지 않았다. 아, 마리님 살려주세요. 에? 어? 어? 어, 뭐지? 네? 갑자기 살려주는데요? 어잉? 왜 살려줘? <laughs> 또 잡았어! 아니 뭐야 왜? 아니 엄청 얄미웠나 본데? 아니 왜 살려준 거야? 이럴 거면은. 아니 뭐야 왜 살려준 거지? 어, 또 들었다. 어, 또 내린다. 어, 또 들었다. 어, 죽었. 어, 한 대 때렸다. 어, 또 내렸다. 어, 또 들었다. 어, 또 내렸다. 어, 또 들었다. 뭐지? 아니 디그다들 여기 겁나 많이 왔다. 디그다들 나 수호해! 날 수호해! 오, 겁나 멋있다. 뭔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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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겁나 멋있었다. 뭐지? 막 마치 용이 따라오는 듯한 느낌이었어. 아니 마리 누나 뭐냐고 이거. 아니 난 난 애송이는 아직 잡지 않아. 나는 키워서 잡아먹는 스타일이야 뭐 이런 거야? 아니 이거 나 낚시터에 있는 그거 같아. 민물고기. 여러분들 낚시 가보셨어요? 고기들이 작은 것들은 그 낚시꾼들이 잡아도 그 잡질 않거든요?
디그다 디그다 다그다그다그.
무조건 그거 해줘요. 다시 풀어놔줘요. 아, <laughs> 그런 거였네. 그런 거였어. 낚시터에 우리는 작은 민물고기였을 뿐. 너희같이 애송이들은 아직 내 상대가 되지 않는다 이런 거다. 해독하라고 돌리 하네. <laughs> 아니 뭐지? 아니야, 난 믿어. 때리지 않을 거를 믿어. 블러드 레몬티. 근데 난 그게 제일 궁금하네. 춤추는데요 갑자기? 오, 갑자기 온다 온다. 갑자기 온다. 플래시로 떨어질 것 같은데? 아우 씨!
어, 갑자기 쟤 또 살려준다. 뭐야 이 사람? 뭐지? 진짜 정체 모를 사람이네. 아니 이럴 거면은 왜 잡는겨? 와, 만류도 한번 커버해준다. 개좋다. 어, 피해주고요. 바로 피해주죠? 전 고수니까요. 어, 들었다. 자기가 내보내줄라 그러는 것 같은데? 의자에 안 앉힐 것 같아. 난 믿어.
빵야 빵야.
과연?
큐님 저 감시자 하면은 생존자들이 귀여워서 살려주게 돼용 우.
오, 감염 이거 개멋있다. 뭐야, 자기가 한 명씩 내보내줄라는 것 같은데? 어, 뭐야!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갈 거예요! 규규 안 나갈 거예요! 안 나가. 오. 안 나갈 건데요? 치료해주자. 제가 살려드릴게요. 와, 기어코 잡았네, 저걸. 이제 자기가 또 놓아줄라 그러는 것 같은데? 민물고기 생존자들인데, 이 정도면? 왠지 푹 찌를 것 같아. 찌를 것 같아! 찌를 것 같아! 어, 안 찌르네? 어, 찌른다니까? <laughs> 저거 봐. 저 사람, 저 사람 강제 귀가시켜! 강제 귀가시킨다니까? <laughs> 나가지마, 나가지마, 안 나가! 안 나갈 거예요, 감시자님! 집에 안 가! 이거 완전 학창시절에 그 에버랜드 놀러온 소풍 온 느낌이야. 선생님들은 맨날 집 가라고 하고, 아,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는 집 들어간다 하고.
빵야 빵야. 절대로 안 나갈 꾸양 후회해.
집에 안 갈 거예요! 넘어가는 척? 어, 그 사람 죽이셈. <laughs> 아, 그거 넘어가면 안 됐지, 준호야. 어, 나도 죽일라 그런다. 응, 안 통하죠? 맨몸 체조 오십 년. 짬밥이 있는데 안 잡힌다. 난 잡히지 않아. 어이, 말이? 한번 둥글게 둥글게 해보실? <laughs> 방금 떨어진 것 같은데? 네? 여기가 말이죠. 제가 여기서 빙글빙글 돌면서 몇 명의 감시자를 떨어뜨렸는지 아십니까? 그 셀 수가 없어요, 셀 수가. 많은 그 감시자들이 고통의 눈물을 흘렸었지. 통곡에 둥글게 둥글게. <laughs> 이 와중에 아프다디테님은 저기 가가지고 그거 했어. 저기 문을 땄네? 아니 레전드인데 저분은? 아, 자 올라갈게. 통곡의 둥글게 둥글게로 가자. 통곡의 다리로 가자. 둥글게 둥글게 둥글게. 어 쉣! 떨어지면 안 되는디? 집에 안 갈 거라고요! 아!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나가! 아! 나가졌어! 강제기가 됐어, 씨. 아, 어이가 없네.